하나님께 돌아가는 문제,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번 한 주 동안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번 정도 더 깊게 고찰을 할 겁니다. 전체적으로 철학적인 그 사유의 어떤 방법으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정의를 하려고 합니다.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오라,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그런데 그들은 장소적으로, 지역적으로, 상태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제사를 드리고 있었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찢어버리거나 버리거나 그것들을 안 지키겠다고 선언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이 그들을 찢으시고 그들을 치셔서 심각한 심판 아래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 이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을 날마다 부르고 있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느냐는 말이죠. 우리가 이 교회에 와서 주의해야 될 것 딱 한 가지가 뭐냐면 믿음을 자랑하면 안 돼요. 누가 누가 믿음이 센가 이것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다 믿음이 있어서 교회에 왔잖아요. 그런데 주일 예배를 안 빠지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전혀 빠지지 않고 새벽 기도까지 열심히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믿음이 되게 좋다고 여깁니다. 믿음 좋은 거 맞습니다. 하지만 성질 부리고 남한테 거짓말하고 남을 용납하지 않는 행위들이 나타날 때 그 사람이 새벽 기도까지 그렇게 하면서까지 신앙생활 했던 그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 대주라고 그랬는데 겉옷을 벗겨가면 속옷까지도 벗겨주라고 했는데 그 작은 내 자존심이 상한 것 때문에 욕을 하고 인간관계 10년, 20년을 그냥 쫑을 내버리고 원수관계로 돌아섭니다. 원수까지 사랑하라 했는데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대입을 해보면 결코 번제를 원하지 않고 내가 너희에게 인애를 원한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이런 말씀을 적용을 해본다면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다니는 것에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우리의 의식 체계가 바뀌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신용순 권사님께서 혼자 되셨는데 아들이 오후에 밥을 먹으러 온답니다. 그러니까 권사님이 좀 귀찮더라도 아들이 오니까 밥을 해서 먹이는 것이 쏠쏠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경유 그 아들은 밥을 먹으러 오면서 아, 우리 엄마가 밥을 해주니까 참 좋다, 이 정도 아는데 그 좋은 것과 이 다음에 권사님이 밥을 못 해줄 상태까지 되어서 죄송한 표현을 쓰면 요양원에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돌아가시면 엄마가 밥 해줄 때가 참 좋았더라, 달라지겠지요. 사람은요, 건강할 때는 건강의 중요성을 몰라요. 가정이 평화로울 때 형제 우애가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몰라요. 교회가 편안하여 든든하게 설 때 그때는 교회가 평안한 것이 얼마나 행복인지를 모릅니다. 젊은 날에는 젊음이 얼마나 좋은지를 몰라요. 왼손 오른손을 똑같이 쓰는 게 얼마나 큰 기적이라는 걸 몰라요. 젊음은 젊음이 지나가야 젊음의 기쁨을 알아요. 우리 강대식 집사님이 탁구를 굉장히 잘 치셨어요. 운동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런데 몸에 병이 오고 나서 이 오른손을 쓰기 위하여 이미 뇌세포가 죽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쓰기 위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 손을 여기다 받쳐서 이 올리는 연습을 시작하고 지금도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을 해야 되고 오른쪽 다리도 굳어져서 가만히 놔뒀다가 새벽에 일어나려면 뻣뻣하실 겁니다. 두 다리 멀쩡한 게 두 손 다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었다는 걸 우리 강 집사님만 알아요. 우리는 몰라요. 우리 강 집사님을 보면서 참 불편하겠다 그러면서 그걸 내 거의 행복으로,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 어마어마한 복을 지금 주시고 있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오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아는 것. 우리 인간은 표현을 이렇게 한번 씁시다. 무지합니다. 미련합니다. 현재를 즐기지를 못합니다. 없는 것을 가져다가 걱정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두려운 것들을 생각해서 오늘을 망쳐버리는 존재입니다. 그러면서 행복은 어느 날 저 멀리 미래에 있을 거라고 하며 오늘을 모두 다 퉁쳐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삶은 그 고달픔 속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과연 이런 인생의 무지하고 미련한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에게 명령되어지고 있는 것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현재적인 시점에서 어마어마한 기쁨과 행복을 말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신앙은 평안할 때는 그 사람의 신앙의 진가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저 아무 일 없고 배부르고 등 따시고 어려움 없을 때는 모두 다 좋은 사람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삶이 핍절해지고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그리고 분노가 일어나는 그런 순간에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이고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거기서 결정되어집니다. 인간의 의식체계, 그 의식체계를 통해서 선택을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과 뜻에 의해서 자기를 선택하느냐, 거기에서 그 사람이 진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믿는다고만 하지 그 신앙을 자기의 신념으로 가지고 있는가, 거기에서 드러납니다. 질문 하나 한번 드려볼까요? 지구는 평평합니까? 둥굽니까? 왜 대답들 안 하세요? 지구는 평평합니까? 둥굽니까? 그러면 둥근 것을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본 건 사진이고 영상이지 실제 지구가 둥근 걸 여러분은 못 봤어요. 땅은 다 평평해 보이죠? 맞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지구는 가만히 있습니까? 공전과 자전이라는 엄청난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움직이고 있지요? 그러면 움직이는 걸 보셨습니까? 못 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보지도 않고 이 땅이 둥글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이 지구가 지금 엄청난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고 여러분은 말씀하십니까? 그게 바로 생각이에요. 우리의 감각으로는 땅은 죽었다 깨어나도 평평해 보이고 지구는 지금 멈춰 있어요. 지금 이 시간도 우리 어지럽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자동차 운전하다가 지구가 움직여서 막 여기 막 차가 미끄러지거나 여러분이 여기 걸어서 오시는데 지구가 지금 어느 정도 공전은 빼놓고 지구 자전의 속도가 1600km예요. 자동차 160km 달려보셨어요? 우리 전종호 집사님 자동차 160km 달려보셨죠? 안 달리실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달려야 120, 130 달리실 것 같은데 160km의 10배의 속도로 지금 지구가 돌고 있습니다. 느끼십니까? 안 느끼십니까? 못 느끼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각하는 것으로만 따지면 전혀 지구는 움직이지도 않고 있고 이 땅은 둥글지도 않고 평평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지구는 아니야, 둥글어. 지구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지금 공전과 자전을 하고 있어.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는데 우리는 이걸 배웠다고 그러는 거예요. 배웠기 때문에 지구가 둥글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배우지 않은 저 아프리카 정글에 있는 사람들은 지구가 둥글다라는 걸 알아요, 몰라요? 땅은 평평하다고 해요, 안 해요? 평평하다고 해요. 그렇다면 지구가 평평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지구가 둥글다고 지식으로 갖고 있는 사람과 누가 힘이 셀까요? 누가 힘이 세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누가 힘이 셀까요? 아니, 이해가 안 되나. 서울대학 나온 사람이 힘이 셉니까? 지방대학 나온 사람이 힘이 셉니까? 공부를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이 힘이 셉니까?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이 힘이 셉니까? 왜 사람들이 공부를 하려고 하죠? 왜 사람들이 서울권에 있는 대학을 가려고 하죠? 힘 때문이고. 힘이 있어야 복되게 삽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 힘이 생각의 힘입니까? 아령 들고 바벨 들어서 근육을 키운 힘입니까? 생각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 마이크 생각한 사람이 있어서 마이크 만들어낸 거예요. 스마트폰 생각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이 땅에 보여지는 것, 보여지지 않는 그 모든 것, 인간의 제도, 뭐 어떤 이념, 어떤 물건, 그 모든 것은 처음에 모두 사람의 생각 속에서 나온 거예요. 스마트폰도 생각 속에서 나오고 텔레비전도 생각 속에서 나왔고 민주주의도 저 공산주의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유형 무형의 것들이 사람의 생각 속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힘 중에 가장 센 힘이 무슨 힘?
생각의 힘. 생각의 힘, 그 생각의 힘으로 처음 만들어진 물건, 처음 만들어진 사상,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을 창의적이라고 하고, 만들어 놓은 물건을 쓰는 스마트폰을 누가 만들었어요? 스마트폰을 만든 이런 사람들, 컴퓨터를 누가 만들었어요? 빌 게이츠가 만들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사람들은 이 세상을 바꾼 사람들이고, 우리는 생각 없이 그냥 손에 쥐어진 대로 내 돈만 주고 바꿔서 그걸 쓰고 있는 종속적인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생각의 힘이 강한 사람이, 생각의 힘이 주도적인 사람이, 생각의 힘이 주관적이고 독립적이고 창의적인 사람이 세상에 돈을 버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힘을 갖는 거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 속에서 그냥 길들여져서 종속되는 거예요. 힘이 있을 리가 없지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딛고 있는 우리의 삶의 세계는요, 인간이 만든 것과 인간이 만들지 않은 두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해가 있고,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지구가 있고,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저 강이 있고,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바다가 있고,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나무가 있고, 인간이 만들지 않았는데 새가 있고 짐승이 있고, 이런 것들을 뭐라고 얘기해요? 자연이라고 그래요. 자연 만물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 인간이 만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인간이 만들지 않은 세계에 인간이 만들지 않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만든 것도 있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이 건물, 우리의 옷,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보여지는 스피커, 이 나무, 이 목재, 이 피아노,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입고 있는, 신고 있는 신발이나 옷, 안경, 이거 다 인간이 만든 거죠. 이 인간이 만든 것을 문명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옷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생각에서 만들었어요. 다 생각에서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인간은 이 문명 속에서 살 때 이 문명 앞에 반드시 붙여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도시 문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연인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도시 사람들은. 이 문명인들이 이 문명화된 삶을 살아갈 때 거기에서 조금 더 앞선 사람들을 문화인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고 그 문명 속에서 무슨 혜택을 누리며 사는 이런 다양한 방식들, 이것들이 문화적인 활동이고 문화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자연스러운 방식대로 자연에서 사는 사람이 힘이 세겠습니까? 도시 문명에 들어와서 도시 문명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더 힘이 있겠습니까? 도시 문명 안에서 들어와서 사는 사람이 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는 사람들을 미개인이라고 얘기하고 이 도시 안에서 사는 사람들을 문명화되었다, 문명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문명 안에서 우리가 느끼고 있고 누리고 있고 즐기고 있고 실제 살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다 어디에서 나왔다고 그랬죠? 생각에서 나왔다고 그랬어요. 생각 없이 만들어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의 힘은 엄청난 건데 이 도시 문명 안에서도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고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돈을 움켜쥐고 누가 권력을 잡지요? 새로운 것을 계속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힘을 과시를 해요. 그렇다면 사람은, 자 보세요. 저 자연 속에서 살다가 이런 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만들어냅니다.
그냥 자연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연 내에서만 생각을 하고 도시 문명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도시와 자연을 아우러서 두 가지를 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공부를 하죠? 우리 자녀들에게 왜 어린 시절부터 공부를 시키죠? 애들이 태어나면 그냥 자연인이에요. 우리 노이 소리 그냥 자연인이야. 얘가 도시 문명 속에서 살려면 얘가 계속해서 배워야 돼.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세계에서 이 도시 세계로 들어오도록 뭘 바꿔줘야 되냐면 생각을 바꿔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요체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도시 문명을 살기 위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플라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5세기에 살았는데 이 사람이 이데아라고 하는 사상을 이야기를 했어요. 이 현상계 속에서 지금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저 이상세계에 분명히 실재한다. 이것들은 지금 다 허상이다. 이 개념을 그대로 기독교가 차용을 하면 어떤 식이냐면 이 세상에 있는 이 삶은 모두 지나가 버리고 꿈같이 지나가는 거고 우리의 진짜 배기 삶은 천국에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이상세계를 실현하기 위해서 철인이 철학자가 세상을 통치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의 사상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카데미아라고 하는 그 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학교 정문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써서 붙였습니다. 기하학을 모르는 사람은 이곳에 들어오지 말라. 여러분, 기하학이 뭐예요? 아, 오늘 좀 더 미궁에 들어가는데, 어? 자, 봅시다. 여러분, 이게 제가 뭘 그린 것 같아요? 지금 뭘 그린 것 같아요? 자, 아니, 다시 한번 그릴게요. 다른 거 그릴게요. 뭘 그렸어요? 제가 지금 기하학이라고 그랬잖아요. 아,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 이거 지금 뭐 그렸어요? 어? 아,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자, 뭘 그렸어요? 원을 그렸어요. 그죠? 근데 원을 그리고, 자, 보세요. 자, 이건 뭘 그렸어요? 세모, 예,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원은 존재합니까? 삼각형은 존재합니까? 사각형은 존재합니까? 원 같은 원이 존재하고 삼각형 같은 삼각형이 존재하고 사각형 같은 사각형이 존재하는 거예요. 완전한 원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없는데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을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덧셈 뺄셈 하는 사람이 힘이 셉니까? 삼각 함수를 하는 사람이 힘이 셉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식이라고 하는 것도 그 힘이 센 게 있고 그 높이가 달라요. 보여지는 것. 그러니까 기하학을 모르는 사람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했을 때 지금 여러분은 이미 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실제는 없는 거예요. 원도 완전한 원은 이 땅에 없어요. 다 사람의 머릿속에만 들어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자동차 바퀴도 만들고 그 원의 모양으로 자동차 바퀴도 만들고 이 직사각형으로 벽돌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생각에 있는 것들을 다 투영해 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하나님은 느낄 수 없어요. 하나님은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자, 그럼 하나님을 뭘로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우리의 인식 체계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도시 문명인이 되려면 자연적인 상태의 무지와 미련함을 벗어서 도시 문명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생각이 달라져야만이 도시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참된 크리스찬이 되려고 하면 우리의 생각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면 뭘로 이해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작업이 선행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생각하는 거예요. 머리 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몸을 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에너지가 덜 고갈됩니다. 제가요, 설교 준비를 하느라고 책을 보고요, 또 그 생각을 정리하면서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자판을 칩니다. 1시간에서 2시간 하고 나면요, 완전히 다가 떨어져요. 나이가 먹어가면서. 그런데 애들하고 국토종단을 하면 하루 종일 12시간을 걸어도 2시간 머리 쓰는 작업을 한 것보다 안 지쳐요. 이석봉 집사님하고 제가 함께 수양관에서 일을 하면서 내가 가끔씩 그런 말을 했어요. 참 집사님이 너무 부러워요. 집사님은 용접하시고 몸으로 좀 뜨거운 데서 좀 위험하기는 해도 목사님, 그 집사님은 참 그 일하는 시간만 집중해서 그 시간만 딱 지키고 나면 몸이 편하잖아요. 여러분, 생각을 쓰는 그 힘이 이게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합니다. 물론 우리 이모 걱정, 오늘 뭘 먹을까 이런 잡념 말고 나 자신을 힘있게 만들고 내 자신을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생각 자체를 안 해요. 그냥 살아요. 제가 우리 성도들하고 당구를 치러 이렇게 집사님들하고 가잖아요. 그럼 당구장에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사람들을 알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그들에게 인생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면 머리를 흔들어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 뭐더라 해요, 목사님. 그건 교회에서 설교하세요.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우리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술 담배 끊으시고 예수님 믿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서 제가 그러다가 병납니다. 이렇게 고개를 흔들어요. 그러니까 생각에 대한 그 게으름, 생각이 미치지를 못하니까 사람이 하나도 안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이 70이 다 됐는데 담배를 중학교 3학년 때부터 폈답니다. 그러면서 막 기침을 하고 집에서 애들도 너무 싫어하고 자기 몸도 안 좋아요. 그래서 그거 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나오세요. 그러면 딱 하는 말, 담배 핀다고 폐암 걸리는 거 아닙니다. 담배 펴도요 90까지 사는 우리 동네 어른도 계십니다. 생각을 안 해. 자기한테 그렇게 그런 어려움이, 우리 날 받아놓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생각만 똑바로 하면 사람은 바른 선택과 바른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당신을 바르게 알으라고 할 때, 그것은 우리가 교회를 더 열심히 다니라는 얘기도 아니고, 물론 다녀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말씀에 따라 살아야지 감각적으로 행동하고 감각적으로 생각하고 육감적으로 느끼고 육감적으로 행동하고 보여지는 대로 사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삶을 쫓아서 내 이 몸뚱이를 가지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내고 그런 공동체를 이루어내는 삶이 신앙이고 교회인 거예요. 오늘 참 어려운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생각이 변하지 않으면, 생각이 다른 말로 바뀌어야만이, 우리의 의식체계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창의적이거나 주관적이거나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은 그냥 성경에 박혀있는 말씀이지 내 삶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이것은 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고 경험되는 보배로운 지식이 될 것입니다. 한 주간을 마치고 있습니다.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생각의 변화와 그리고 생각의 힘이 신앙 안에서 바르게 더 좋아지고 나아져서 여러분을 기쁨과 행복의 세계로 이끌어가는 그런 한 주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